안녕하세요. 진잠나들목 부동산입니다. 우선 오늘 안내드릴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보시겠습니다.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대전광역시 유성구 성북동에 위치한 논 농사용 토지 매매입니다. 토지의 지목 및 면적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목은 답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면적은 사천백칠십이 제곱미터 약 천이백육십이 점 영삼 평입니다. 용도지역 안내드리겠습니다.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, 자연녹지지역, 가축사육제한구역, 개발제한구역, 소하천구역, 소하천 예정지입니다. 매물 특징 안내드리겠습니다. 국유지 도로에 넓게 접해 있습니다. 현재 논농사 중이며 논농사용 토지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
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